나 따가워서 눈물 날라 그러네.
어머, 이 남자 톱니가 되면 어떤 톱니일까?
응? 뭐지? 거대 탐험인가?
<laughs> 역시 특색이 맞구려! 바랑 바랑 바랑! 어서 그대의 이명을!
뭐야 저건?
역시 생각 톱니가 좋겠네요.
I'm your people! 아이, 괜찮소 괜찮소. 설마 무슨 일 있겠소?
못하면 내가 다시 신기면 되니 걱정 마시구려.
야근하기 싫으니 어서 퇴근하세나. 관리자 나리, 그 녀석은 가짜일세. 내가 쉔크란 말이네.
돈키호테, 하나만 물어봐도 돼?
야?
이런 거 물어보면 조금 실례일 것 같긴 한데,
뭐길래 그리도 조심스러워하는 게요? 아이, 우리 사이에 뭐 어려울 거 있다고. 걱정 마시고 물어보시기나.
혈귀는 혹시 안 씻...
죽고 싶나?
아니, 물을 무서워하면 목욕도 못할 거 아냐. 혹시 그 산초모드 때도 머리 스타일이 삐죽삐죽한 게 머리를 안 감아서 그래.
자자, 이게 안 씻는 자의 냄새요. 그런 발칙한 상상을 하다니 괘씸하기 그지없어. 어서 이 향긋하고 따스한 돈키호테 향을 맡아보시게.
돈키호테, 난 코가 없어.
우리 편 하자. 응? 관리자 나리.
아가씨가 드디어 친구를.
그러니까 갑옷이 커서 거동이 힘들다는 건가요?
그렇나이다. 각반 안에서 제 로시난테가 바닥에 닿지 않고 힘차게 날고 있나이다.
그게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 나중에 맞춤으로 새로 만들어서 보급하도록 하죠. 그때까지만 참아주세요.
예.